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레이븐님께서 너무 많은 응원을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과 함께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일자리 데이터가 어제 전반적으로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상승한 것처럼 보였으나 결국 이렇게 윗꼬리를 만들면서 마이너스 0.29%로 4400 아래인 4398로 하락 마감을 하였습니다. 주가가 상승을 할 때마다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신데, 사실 주가가 상승하든 하락하든 훨씬 중요한 것은 왜 주가가 오르고 떨어진지를 아는 것입니다. 정작 일자리 데이터가 굉장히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올랐다면은 기뻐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의심하고 대비를 해야 하는 것이고, 주가가 반대로 하락했다면은 꾸준히 분석을 이어나가면서 남을 지적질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숙제를 하면서 지금의 시장이 이성적인지 비이성적인지를 판단하면서 포지셔닝을 해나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채권은 정작 악재를 반영해 나가고 있는데 주식시장은 두세 달 동안 정작 가능성이 없어져가는 금리 인하의 호재를 미리 선반영해 나가면서까지 주가를 올린다면은 그것은 코로나 때처럼 진짜 대세 상승장이 아니라 그냥 하나의 bear market rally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주가는 펀더멘탈을 수렴해 가고요. 저 스스로가 펀더멘탈을 분석했을 때 펀더멘탈이 안 좋으면은 저는 현금을 매집함으로써 조심해야 한다고 분석을 할 것이고, 펀더멘탈이 좋으면은 당연히 더 주식을 열심히 모으겠다라고 분석을 했었을 것입니다. 우선 간단하게 기술적 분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기술적 분석 부분은 제가 이렇게 멤버십 분들께 미리 공유를 드려서 단기적으로 대비를 할 수 있도록 공유를 드리는데요. 지금 S&P 500이 보여주고 있는 이러한 형태는 Half a Diamond 패턴이라고 해서 주가가 지금 하락하고 있는 상태로 조금 더 하락하게 된다면은 Half a Diamond 패턴이 완성되면서 이 패턴의 시발점이라고 할 수 있는 4100까지도 하락할 수 있게 됩니다. Half a Diamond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S&P 500뿐만이 아닙니다. 여기 QQQ도 마찬가지로 Half a Diamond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로 만약 QQQ가 357달러까지 하락하게 된다면은 double top이 확정되면서 330달러까지도 하방 압력을 받을 수 있게 되므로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러한 기술적 패턴을 하나의 리스크로 보셔야 하는 것입니다. 전 여기 텔레그램에서 멤버십분들 대상으로 top-down 형식의 거시경제와 bottom-up 방식으로 저평가된 종목들을 분석드리고 있는데요. 매일 하루도 쉬지 않고 그날그날 있었던 매크로 현황과 채권시장의 현황을 함께 분석드림으로써 현금 비중을 결정하고요. 옵션 세력과 연계를 해서 단기간에 50% 넘는 상승률을 보여준 쇼피파이라던가 캐터필러 혹은 페이팔과 같이 옵션 세력들의 움직임을 관찰하고 그들이 어떠한 이유로 투자를 하였는지 최대한 분석해서 저평가인 종목들만 단기적으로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3개 종목 모두 훌륭한 흐름을 유지해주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리고 장투 종목으로는 테슬라와 여기 이렇게 보잉, 그리고 원유 섹터를 대상으로 투자를 하면서 차트 분석이나 펀더멘탈 분석 등을 매번 제공드리고 있고, 그것 외로는 이렇게 네이버 카페에서 멤버십 분들 상으로 개별 주식에 대한 요청을 받아서 따로 분석을 드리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저희들과 함께 공부를 하면서 안정적으로 투자를 천천히 확실하게 이어나가고 싶으시다면은 여기 가입 버튼을 누르시고 신사학개미로 조인해 주신 뒤 커뮤니티 탭에 적혀져 있는 링크를 통해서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펀더멘탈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자리 데이터가 굉장히 안 좋게 나온 상태이고요. 이제 남은 것은 7월 12일 날 발표될 CPI입니다. CPI의 컨센을 보시면은 헤드라인 CPI는 3.1%이고 core CPI는 5.0%로 큰 개선이 없습니다만 헤드라인 CPI는 3.1%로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뉴스에서는 당연히 이러한 결과에 부합하는 결과가 발표된다면 쾌재를 부를 것인데요. 저는 항상 선행적으로 분석을 드리는 만큼 이번에 CPI가 3.1%에 부합하는 수치가 나왔다라고 해서 여전히 방심은 금물해야 한다고 봅니다. 비록 헤드라인 CPI의 컨센은 3.1%로 확실히 4.0% 대비해서 하향 조정된 것은 좋은 부분입니다만, 여기 이렇게 Cleveland Fed Inflation Nowcasting의 수치를 보시면은 3.1%는 바닥이고요. 다시 3.6%로 반등할 예정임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3.6%로 반등할 것으로 예측되는 이유는 멤버십 분들께 매일매일 분석을 드리고 있듯이 원유 쪽에서의 펀더멘탈이 2022년 하반기 대비해서 워낙 강해졌고 유가는 저평가인지라 적정 수치로 반영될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 다들 AI만 신경 쓰고 있을 때 저와 저희 멤버십 분들께서는 AI 관련 반도체 주식들을 어느 정도 정리하고 원유 쪽으로 포지셔닝을 해서 조금 더 힘을 주었고, 원유 섹터는 굉장히 좋은 흐름을 며칠 동안 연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원유 섹터는 모든 퍼즐이 맞춰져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원유 섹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WTI의 흐름의 기초가 되는 펀더멘탈이고, 그 펀더멘탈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매번 저는 멤버십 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그것의 일부를 여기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수요가 되겠는데요. 초록색 차트인 2022년의 수요를 보시면은 수요가 별 발전 없이 그냥 이렇게 제자리 걸음을 했다가 오히려 하락하는 것을 보았는데, 2023년의 수요는 굉장히 빠르게 회복을 하면서 코로나 이전의 양상과 닮은 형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들 뉴스에서는 경기 침체를 우려했지만 지금 뉴스에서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는 거의 보이지 않고 있고, 인플레이션 데이터는 강한 만큼 경제가 강하고 경제가 강하니 원유의 수요는 늘어나는 것입니다.
원유의 수요가 늘어나는 것이니 CPI는 올라갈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 것이고요. 텔레그램 외로 매크로 관련 자료라던가 원유 섹터 등의 자료들을 꾸준히 매일매일 뉴스레터 형식으로 업데이트를 받고 싶으시다면은 여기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또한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원유를 정제해서 저희들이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종류의 원유들에 대한 수요 또한 보도록 하겠는데요. 여기 가솔린과 항공유에 대한 수요는 이렇게 쉬지 않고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가솔린의 경우는 2022년과 반대의 향방을 보여주고 있고요. 항공유 또한 굉장히 높은 수치로 올라가면서 2019년 all-time high 근처까지도 가고 있는 상태인 것이죠. 다만 증류의 경우는 조금 실망스러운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 외에 가솔린 다음으로 높은 비중을 자랑하고 있는 기타 등등의 원유 분야에서 지금 all-time high를 장식하고 있는 상태이고 그 외 부분도 나쁘지 않은 수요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가솔린과 증유 그리고 항공유에 대한 수요가 높아짐에 따라서 이 세 가지에 있어서 재고량은 이렇게 하락하고 있고 머지않아 지난 5년 대비해서 all-time low의 수준까지 재고량이 떨어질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게다가 3 to 1 crack spread를 보시면은 정제 마진은 굉장히 높은 수준까지 회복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정제 마진이 높은 수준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가솔린 등에 대한 수요가 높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정제소가 더 많은 원유를 가솔린이나 항공 등으로 바꾸려고 할 것입니다. 정제 마진이 높다는 것은 원유에 대한 수요가 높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더 많은 원유가 가솔린이나 항공유 등으로 바뀌면서 원유 재고량은 SPR 등의 중단과 함께 더 크게 하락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의 원유 공급량도 이제 피크를 찍고 이렇게 내려온 상태입니다. 일반적으로 3분기 때 미국에서의 원유 공급량은 픽을 찍는 편인데 먼저 이렇게 픽을 찍었고요. 3분기 때 미국에서의 원유 공급량이 실제로 늘어난 흐름을 보이는지 꾸준히 관찰해서 멤버십분들께 우선적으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의 원유 공급량이 늘지 않고 줄어버린다면 재고량은 더 빠르게 하락할 것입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데이터는 그저 빙산의 일각 수준입니다. 원유 펀더멘탈이 생각보다 매우 강하다는 데이터는 러시아나 이란 등의 공급량을 포함해서 훨씬 많고요. 더 많이 공유를 드리고 싶지만 제가 밖에 나가봐야 하는지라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으로 CPI는 3.1%를 찍어줄 예정으로 좋은 분위기로 바뀔 수 있을지언정 CPI가 6월달을 끝으로 해서 다시 원유의 부활과 함께 반등할 것으로 예측이 되는 만큼 다들 조심 투자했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인 질문들은 멤버십 분들 이상으로 텔레그램에서 받기로 하겠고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분석과 함께 찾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